나 스무 살 적에 하루를 견디고 불안한 잠자리에 누울 때면 내일 뭐 하지, 내일 뭐 하지 걱정을 했지.
두 눈을 감아도 통잠은 안 오고 가슴은 아프도록 답답할 때 난 왜 안 되지, 왜 난 안 되지 되뇌었지.
말하는 대로, 말하는 대로 될 수 있다곤 믿지 않았지, 믿을 수 없었지.
맘먹은 대로 생각한 대로 할 수 있단 건 거짓말 같았지. 고개를 저었지.
그러던 어느 날 내 맘에 찾아온 작지만 놀라운 깨달음이 내일 뭘 할지, 내일 뭘 할지 꿈꾸게 했지.
사실은 한 번도 미친 듯 그렇게 달려든 적이 없었다는 것을 생각해봤지. 일으켜 세웠지 내 자신을.
말하는 대로, 말하는 대로 될 수 있단 걸 눈으로 본 순간 믿어보기로 했지.
맘먹은 대로 생각한 대로 할 수 있단 걸 알게 된 순간 고개 끄덕였지. 예예예예예.
맘먹은 대로, 생각한 대로, 말하는 대로 될 수 있단 걸 알지 못했지. 그땐 몰랐지. Oh. 이젠 올 수도 없고 갈 수도 없는 힘들었던 나의 시절, 나의 이십 대. 멈추지 말고 쓰러지지 말고 앞만 보고 달려 너의 길을 가. 주변에서 하는 수많은 이야기, 그러나 정말 들어야 하는 건 내 마음속 작은 이야기. 지금 바로 내 마음속에서 말하는 대로.
말하는 대로 말하는 대로 될 수 있다고, 될 수 있다고 그대 믿는다면
맘먹은 대로
내가 맘먹은 대로 그대 생각한 대로 도전은 무한히 인생은 영원히
생각한 대로 말하는 대로 말하는 대로 말하는 대로.
야, 잘 다녀오고. 이
집 떠나와 열차 타고 훈련소
열차 타고 근처를 몰라.
가는 길.
아, 잘 가. 왔다 했잖아, 이거.
잘 다녀와.
그래, 민재야, 잘 다녀오고 몸 건강하고 로이킴 꼭 전도해와, 알았지?
민재.
필승!
음, 잘 가. <laughs> 민재 이거 유튜브에 꼭 비하인드 컷으로 넣어줘.
야, 아니 나 근데
건강해.
자기 출연하고 싶어가지고.
야, 나 근데 수정 나 수정이 수정.
어, 맞아.